오늘은 이만 좀 쉴게요. 손힘찬, 오가타 마리토. 지친 하루의 끝에는 누구나 듣고 싶은 말이 있지 않을까? 꿈꾸는 업종에서 일하게 됐는데 텃세가 심해서 일을 할지 그만둬야 할지 고민을 한다든가. 부모님이 내 진로를 반대해서 힘들다든지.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은 여자친구 때문에 학업에 집중되지 않는다고 답답함을 토로한 경우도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신경 쓰인다면 관계를 끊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무책임한 충고를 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까지 말할 생각은 없다. 단지 여러 가지 고민할 법한 주제들을 가지고 타협할 수 있는 선에서 현실적인 조언을 건넬 뿐이다. 그 조언이 절대적인 정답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아닌 선택을 내리는 데 있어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크다. 인간관계, 자존감, 사랑, 인생. 이 모든 것에 지친 당신에게 필요한 이야기. 나의 하루를 지켜줘서 고마워요 라는 진심 어린 마음. 그 마음 하나는 그들에게 확실히 전달될 테니까. 모두로부터 사랑받을 수 없다. 모두를 사랑할 수 없듯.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의 고민은 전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고민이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그가 주장한 말에 대해 매일 생각한다. 정말 사람들의 고민이 인간관계에서 비롯되는 것일까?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은 아직까지 내리지 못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하고 확실한 것은 인간관계는 영원한 과제라는 점이다. 자신이 산에 들어가서 사회와 단절하고 수련이라도 하지 않는 이상 인간관계에서 비롯되는 감정 소모는 누구도 피할 수 없다. 그렇다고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을 즐기라고 말하지 않겠다. 단지 내가 바라본 인간관계는 무엇이며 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행동하는 것이 좋을지 조언하는 것뿐이다. 나는 평소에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고 가까이 지내면서도 적절한 거리를 둔다. 지나치게 가까우면 기대를 하게 되고 실망감 또한 커지기 때문이다.
이해와 존중. 이 첫걸음을 떼지 못한다면 인간관계는 몹시 피곤해진다. 유대교 교리 중에 우리 삶에 적용되는 명언이 있다. 열 명의 사람이 있다면 그중 한 사람은 반드시 당신을 비판한다. 당신을 싫어하고 당신 역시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열 명 중 두 사람은 당신과 서로가 모든 것을 받아주는 더 없는 벗이 된다. 남은 일곱 명은 이도저도 아닌 사람들이다. 이는 반대로 생각해보면 당신도 싫어하는 사람이나 상처를 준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 또 누군가에게 이도저도 아닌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아주 간단하다. 한 사람이라도 집중할 수 있는 대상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면 된다는 것. 우리는 다양한 사람과 어울리면서 모두로부터 잘 지내고 싶어 한다. 하지만 현실은 모두를 일일이 챙길 수 없고 사랑하기도 어렵기에 모두하고 잘 지낼 수 없다는 것이다. 인간관계는 이상형만 골라 담을 수 없다. 연인관계를 떠나서 누구에게나 각자 원하는 인간적인 이상형이 있다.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인간관계를 분류하곤 한다. 자신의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아야 행복할 것 같다는 이유로 말이다. 하지만 그건 위험한 생각이다. 기대감이 클수록 실망도 크기 때문인데 그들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완벽할 수 없을 뿐더러 당신 또한 그들이 원하는 모습처럼 완벽해질 수 없다. 쉽게 말해 내가 가진 약점을 타인이 삼분의 일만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모두 가지고 있을 수 있다. 더 중요한 사실은 당신도 모르는 어떤 부분을 누군가는 이를 갈면서 부러워하고 있다는 것이다. 고로 당신은 완벽한 사람이 될 필요가 없고 완벽한 사람을 찾을 필요도 없다. 오해를 전제로 한 기대보다는 이해를 전제로 한 기대를 하는 편이 실망감을 덜고 기쁨을 배로 만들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관계란 가까울수록 크게 데인다. 연인 간의 잦은 다툼을 피할 수 없는 이유는 그만큼 몸과 마음을 가까이 두려고 하니 사소한 생각부터 충돌을 피할 수 없어서다. 또 정말 친한 친구라도 한순간에 돌아설 수 있다. 화해를 통해 관계를 되돌려 놓을 수 있지만 잘못하면 영영 돌이킬 수 없는 사이가 될 수 있다. 슬프지만 그것이 인간관계의 현실이다. 가족은 내가 선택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끊을 수 없다. 가족이라는 관계는 특히 갈등이 끊이질 않는다. 때문에 가까이 할 수 없으면 잠시 멀어지는 것도 방법이다. 따로 독립해서 지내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다면 자는 시간 외에는 밖에서 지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최대한 마주치지 않는 방법이다. 그렇다고 가족을 마냥 피할 수 없으니 피하는 시간에는 당신의 그릇을 넓히는 데 집중했으면 좋겠다. 당신이 그들을 품을 수 있을 만큼 마음의 여유와 경제적인 여유를 갖추는 시간을 자신에게 투자해야 한다는 말이다. 예전에 인스타그램에 가족에 관한 글을 올렸었는데 지인이 내게 댓글로 가족관계에 대해 일러준 내용이 생각나서 공유해본다. 사람이라는 존재 자체에 안타까운 것이 있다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상처를 주고받는다는 거예요. 사이가 무척이나 가까울수록 상처를 주기 쉽고 받기 쉽네요. 연인이나 친구의 거리와는 비교도 안 되게 가까워서 서로 배려하고 고치기도 힘들어요. 사랑하는 만큼 밉고 미운 만큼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모루아는 가정은 누구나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표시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이다 라고 말했다. 정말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고 서로 진정으로 이해하고 존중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친해지는 것도 위험이 따른다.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으려면 적당한 거리를 두면 된다. 똑똑한 사람이나 책에서는 그렇게 말하지만 그렇게 내 마음대로 될 수 있다면 말을 안 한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 대화를 통해 서로 알아가는 과정에서 관계가 깊어지거나 제자리 걸음을 유지한다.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가 깊어지고 나서다. 믿었던 친구나 직장 동료와 사이가 틀어지면 그들에게 털어놓았던 고민거리는 모두 약점이 되고 과장된 소문으로 돌아온다. 상대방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시작한 대화 내용들이 언젠가부터는 상대를 어떻게든 깎아내리기 위한 도구로 쓰인다. 힘든 짐을 풀어놓으니 돌덩이가 되어서 내게 돌아오는 것만큼이나 초라한 일은 없다. 내 약점을 알아도 그것을 존중해주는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그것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다. 다만 새로운 친분을 맺을 때 나를 어디까지 드러낼 것인가를 고민한 뒤에 조심스레 대화를 해야 하는 우리 현실이 안타까울 뿐이다. 근거 없는 소문이 나의 이미지를 결정한다. 대화를 하면서 상대의 깊은 속을 알게 되면 아, 이 사람 참 진국이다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것이다. 나 같은 경우 자주는 아니지만 규칙적으로 독서, 글쓰기 모임에 참석하면서 생각을 들려주기도 하면서 듣기도 한다. 딱히 어떤 목적을 위해 친해지는 경우는 없었고 아 하고 던져도 이야기가 잘 통하는 사람과는 대부분 금방 친해진 것으로 기억한다. 특히 다수의 인원이 참석하는 모임에서 밝히는 내 생각과 단둘이서 늦은 저녁이나 새벽에 나누는 이야기는 공간뿐만 아니라 마치 책 속에 따로 숨겨진 페이지를 읽는 듯한 느낌이 든다. 새삼스럽지만 평생 친구란 굳이 십 대 시절, 중고등학생 때 생기는 것이 아님을 느낄 때가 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동화 속의 해피엔딩처럼 잘 풀리는 일이 많지만은 않다. 특히 이렇게 본인 혹은 상대의 깊은 속을 알기 전에 어떤 선입견이나 소문이 생기면 그것으로 인해 다가오기 힘들거나 다가가기 어려워진다. 오해를 기반으로 하는 대화는 쉽게 풀리지 않기 때문에 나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험담하는 사람을 굳이 애써 붙잡지는 않는다. 하지만 오해를 풀 수 있는 가능성을 얘기하기도 전에 낮출 필요는 없다. 나에 대한 이미지 관리는 다수에게 정확한 견해를 밝히는 것과 소수에게 내 진심을 전달하는 일이 아닐지 생각해 본다.
상대방의 약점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심리. 범죄 심리학에서는 피해자를 세뇌시킬 때 상대방에게 자기 반성을 하게 만든다고 한다. 나 때문에 잘못됐고 이건 모두 내 책임이야 라는 식으로 상대방을 설득시킨다. 이 이론의 사실 여부를 떠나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인간관계에서 불리한 입장 혹은 보다 을의 입장에 해당하는 사람은 본인에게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깔고 시작한다. 즉 상대방에게도 분명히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잘못이 자신에게 있다고 인지한다. 여기서 아이러니한 것은 관계라는 것에서 보다 갑의 입장에 가까운 사람은 상대방의 그런 태도를 바로잡으려고 하지 않고 이용하는 데 있다. 만일 그 사람과의 관계가 이런 상황으로 흘러간다면 상대에게 자비를 바라서는 안 된다. 당신이 굽히고 참을수록 그런 당신의 모습에 자신감을 얻고 계속 바꾸기 어려운 성향이나 자신이 보기에 단점이라 느낄 수 있는 부분을 고치라고 요구를 할 것이다. 또 상대를 생각해서 조언하려는 의도는 좋으나 그것보다는 상대의 언행을 통해 내가 어느 부분이 불편했는지 설명하는 것이 설득하기도 수월할 것이다. 친구, 연인, 연상, 연하 등 인간관계는 모두 동등하다. 나이에 따라 상대를 푸대접해서는 안 되고 나이가 많다고 모든 말이 옳은 것이 아니다. 이미 자리 잡힌 성격이나 습관들은 고치기 어렵다. 고로 상대방의 부족해 보이는 모습마저 받아들이고 이를 어떻게 맞춰 나갈지 함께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하다.